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문TV의 최종열입니다. 일단 우리가 건강해야지만이 무슨 일을 해도 바르게 할 수가 있죠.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건강이라고 하면은 그냥 몸이 안 아프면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렇지 않다는 거야. 세상에 꼭 참 육신적으로는 멀쩡한데 정신이 고장났고 영혼이 잘못했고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드러나죠. 이런 부분들을 바라다 보면서 사실은 드러나게 아픈 것보다는 안 드러나고 아픈 것이 더 심하다는 것. 육신적인 장애보다는 영적인 장애, 정신적인 장애가 더 심각하다는 것. 이런 부분들이 하나하나를 보게 되죠. 그래서 드러난 부분과 이렇게 드러난 부분이 있고 가려진 부분이 있죠. 이런 걸 볼 줄 아는. 그래서 여기 흔히 얘기할 때 빙산의 일각이다 이런 말 하죠. 드러나는 것만 보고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볼 줄 모르면 여기에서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도 미래를 준비하는 시더의 복을 받자. 축복. 그 미래를 준비하는데 가장 지도자로서 준비시키는 내용이 바로 디모데후서 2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 잘 나와 있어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내게 보고 들은 바대로. 누구? 바울 사도야. 바울 선생님의 하는 것을 지켜본 누구? 디모데. 구약으로 들어가면은 모세와 모세의 시종 여호수아.
이렇게 모세가 출애굽하는 전 과정을 다 지켜보고 함께했던 여호수아. 그가 가나안 땅을 갖다가 다스려 정복하는 주역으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고 사사시대를 맞이하게 했던 장본인 여호수아. 또 로마 복음화의 기초를 쫙 놓으면서 세계 선교의 바톤을 이어주는 디모데. 오늘도 미래를 준비하는 시더다 이렇게 되면은 늘 얘기했지만 시더는 의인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미래를 준비하는 시더가 회생을 준비하는 시더, 회생을 준비하는 시더. 그리고 파산을 준비하는 사람들, 또 파산의 일을 하는 사람들, 회생의 일을 하는 사람들, 미래를 준비하는 시더라 그런 이런 말이 되겠죠. 여기는 살리는 싸움은 모두를 살리는 것이 되는 거고, 죽이는 사람들은 모든 게 끝이 나는 거예요. 각각 이런 일을 볼 때 파산을 준비하는 사람, 회생을 준비하는 사람, 파산의 일을 하는 사람, 회생의 일을 하는 사람, 누가 미래가 있을까요? 회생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는 쉽게 세 가지를 부탁을 하죠. 너는 영적인 군사다. 그리고 법대로 경기하는 선수다. 법대로 경기하는 선수. 그리고 수고한 농부가 먼저 받는 것이 합당하다 그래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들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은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은 마땅하니라.
실제 수고하는 농부가 먼저 받는 것, 법대로도 하지 않아 버리면, 근데 끝없이 어마어마한 악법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잖아요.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악용남용하는 걸로 말미암아 이런 법을 보면서 전부 다 살린다 죽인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그래요. 이 하나님의 진리는 분명히 그래요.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영적인 군사니까 영적인 서밋이에요. 영적인 서밋이 돼서 기능 서밋이 되고, 기능 서밋이 돼서 여기 문화 서밋으로 다 바뀌는, 이것이 살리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우리의 삶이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사실을 먼저, 지금 대한민국이 끝없이 추락하는 것 같은 걸 계속 보여요. 노동운동 하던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는 이런 것, 그것이 파산이죠. 현대 제철이 파산을 했더니 현대 자동차도 파산을 한다, 이런 얘기가 다 나와요. 미국으로 다 간다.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노동운동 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자기들이 쓸 자리가 하나도 없고 일자리가 하나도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놀면서도 억대 연봉을 받았던 사람들, 그게 지금도 가능한가요? 이게 파산 준비와 파산의 일, 그 다음 회생을 준비하는 사람과 회생을 갖다가 하는 일, 결과가 이렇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정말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진짜 법대로 경기하는 선수처럼 영적인 서밋이 되고, 그래서 기능 서밋이 되고 문화 서밋으로 바꿔가는 참 영적 서밋이라 그러면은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제공권이라고 그래야지. 제공권 장악을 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죠. 기능 서밋이란 실제적으로 그 싸움의 승리를 하는 거예요. 법대로 해서 승리를 관한 최종의 승리를 해요. 그리고 문화로다가 진짜 사기 언어를 죽이는 사기 언어를 생기 언어로 다 딱 바꾸는 거. 그것이 문화 서밋으로 바뀌는 과정이 될 겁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악인이나 의인이나 파산하는 사람이나 회생을 하는 사람이 똑같이 하루 24시간이 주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똑같이 뭐냐면은 밥을 먹고 일을 합니다. 근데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뿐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이 일이 무슨 일이고 이 일을 왜 하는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정리하고 누구와 함께하고 그리고 언제 착수해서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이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과 막연하게 일하는 건 다르겠죠. 지금도 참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하는 걸 봅니다. 실제 정말 끝없이 아직까지도 뭐 시더스 안에서 준조합원들을 위한다라고 하는 명목도 있어. 그러나 회장을 파라고 하는 것도 여전히 존재해요. 이래가면서 피해자와 여기 가해자였던 회장, 그리고 여기에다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걸 전부 다 살리도록 계약이 체결됐던 신탁계약, 그러고 나서 이 지금 파산, 회생 이런 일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돼 가는데, 이거 역시 파산이든 회생이든 이거 역시도 파기하는 쪽에 있는 사람들, 이걸 다 살리는 쪽에 있는 사람들, 이와 같은 거를 정말 준조합원들의 동시에 다 보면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파산의 길로 갈 것이냐 회생의 길로 갈 것이냐, 이런 법들을 방향 설정하는 메시지가 이 안에 들어와 있고, 그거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영적인 군사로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를 동시에 보면서, 그리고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이 어떻게 지금 집행되고 있는 것도 보고, 그러면서 이제 구원의 역사를 바라다 보는, 세상이 정말 어떻게 고난 동안에 멸망받고 있는가를 보는 세상 보는 눈, 그리고 시대를 갖다 주도하듯이 아주 주도권 싸움에서 완전히 고통과 재앙과 파멸로 끌고 가고 있는 사탄 나라의 파산하는 일들, 이런 전체를 보면서 고통과 억압과 참 저주 가운데서 구사일생으로 다 살려내는 회생하는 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인생의 답, 목표, 방향을 설정하는 때에 있는 그런 시더의 제자들, 준조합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영적 싸움의 승리는 영적 싸움이다. 그리고 실제의 현장에서 살리는 싸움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되겠죠. 살리는 싸움에서 이기는데 그 기능은 기도로, 메시지로 하는 것이 실제 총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무너졌던 영혼을 구원하고 파괴됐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상실했던 인간성을 회복하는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 클리닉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 살리는 싸움하는 그 증인으로서의 메시지를 정리해서 내 아들아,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그리고 하나 말이야. 또 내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래요. 살리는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싸움, 그러고 나서 완전히 정복하는 것이 기능 싸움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문화로 다 정착을 시켜야 되겠죠. 살리는 말, 죽이는 말, 살리는 일, 죽이는 일, 파산의 일, 회생의 일. 정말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해 보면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하고 어떤 제자를 남겨야지만이 될 것인가를 정말 곰곰이 생각해서 인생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는 그런 준조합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늘이 덮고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새 힘을 받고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